다니엘 사백이십팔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 일. 어, 저는 오늘 배우자와 함께 어, 필요한 것 때문에 장을 보러 어, 시내로 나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권사님하고 나눈 얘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배우자와 이야기를 하다가 생각, 생각이 났습니다. 목사님께서 어, 기도를 시작하면 말을 하지 말고 입을 다물으라는 생각이 나서 아차 싶었습니다. 흉을 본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말을 하지 말라는 말씀을 잠시 잊었습니다. 주님, 제가 이렇습니다. 주님, 저에게 예수 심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기억력을 주셔서 제가 이렇게 어, 망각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오후를 제가 이 입을 다무는 어, 연습을 하며 입을 다물며 살겠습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